딸기 온실 안 천장에 여러 겹으로 만든 커튼이 설치돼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이 최근 개발한 에어로겔 다겹 보온 커튼입니다. 에어로겔은 나노 크기의 다공성 구조를 가진 신소재로 가볍고 단열성이 뛰어난 게 특징입니다. 기존 화학솜이나 폴리에틸렌으로 만든 다겹 커튼은 습기를 흡수하면 보온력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또 머금은 물기가 아침에 찬 물방울로 변해 농작물에 떨어지면 식물이 스트레스를 받아 생장을 멈추는 순머지 현상까지 나타났습니다. 에어로겔 다겹 보온 커튼은 이 같은 단점을 줄이면서 온실의 난방 효과를 15에서 20%까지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까지 전국적으로 57개 농가에 시범 보급된 가운데 난방비 절감 효과는 물론 상품의 품질도 크게 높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에어로겔 다겹 커튼이 온실의 과도한 습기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농촌진흥청은 올해 에어로겔 다겹 보온 커튼을 농식품부가 지원하는 에너지 절감 시설 목록에 포함시켜 농가 지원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또 농가들이 기존의 낡은 보온 커튼을 에어로겔 다겹 보온 커튼으로 바꾸도록 홍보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